여러분, 혹시 월곡답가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월곡에게 답하는 노래라는 거예요. 무려 400년 전에 17세기 시인 정훈이 쓴 작품인데요. 정말 한 사람을 향한 마음이 와, 정말 절절해요. 이 노래가 어떻게 400년이라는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지금까지도 우리 마음을 울리는지 오늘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푹 빠져보시죠.
근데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대체 왜 시인은 다시는 만날 수도 없는 사람, 심지어 자기의 유일한 벗이라고까지 불렀던 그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까지 애틋한 노래를 썼을까요? 도대체 월곡이라는 사람이 누구길래? 자, 지금부터 시인의 마음을 따라서 그 답을 한번 찾아가 볼게요.
이 노래의 주인공 월곡이 누구냐면요. 바로 임진왜란 때 나라를 구하려고 일어섰던 의병장 우배선이라는 인물로 알려져 있어요. 정말 혼란스러운 시대였잖아요. 그 속에서 자기 신념을 딱 지키면서 백성을 위해 싸운 영웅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시인 정훈한테 이 월곡이라는 사람은 그냥 뭐 역사책에 나오는 위인 이런 게 아니었어요. 마음 깊숙이 존경하고 아, 나도 저 사람처럼 살고 싶다 하고 따르고 싶었던 그런 존재였던 겁니다.
이 시 진짜 첫 구절부터가 충격적이에요. 보통 이런 영웅을 보면 스승님 아니면 위대한 분 이렇게 부를 법도 하잖아요. 근데 정훈은 그렇게 안 해요. 뭐라고 하냐면 그가 내 벗인가 하노라. 그냥 내 친구라는 거예요. 단 하나뿐인 내 친구. 와, 이건 그냥 존경심 정도가 아니죠. 정말 개인적이고 깊은 유대감이 이 첫 마디에서부터 그냥 확 느껴지는 거죠. 아니, 근데 왜 하필 월곡이었을까요? 수많은 사람 중에 왜 월곡만이 유일한 벗이었을까? 그 힌트가 바로 당시 정훈이 살던 시대상에 숨어 있습니다. 정훈이 보기에는요, 그 세상이 뭐랄까, 다들 진심은 숨기고 가면을 쓴 사람들로 가득 찬 곳이었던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인의 내면 갈등이 폭발하는 겁니다. 시를 보면 자기는 꾸밀 줄도 모르는 뭐 비누나 분 같은 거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온갖 화려하게 치장한 분 바른 각시 같다는 거죠. 여기서 분이 그냥 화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속마음은 싹 감추고 아첨이나 하는 그런 세속적인 태도 그 자체를 꼬집는 겁니다. 그러니까 꾸밈 없이 진심으로 살고 싶은 시인이랑 가식으로 가득 찬 세상이 그냥 꽝 하고 부딪히고 있었던 거죠.
다들 그렇게 가면 쓰고 서로 겉모습만 보고 평가하는데 월곡은 완전 달랐던 거죠. 시에서 이렇게 노래해요. 엊그제 지나가신 한 분이 있었는데 딱 그 사람만 꾸미지 않은 내 본 모습을 보고 참 곱다라고 말해줬다는 거예요.
여기서 키워드는 바로 혼자입니다. 혼자. 세상 모든 사람이 외면해도 내 속마음, 내 진짜 가치를 알아봐준 단 한 사람. 바로 그 깊은 이해, 그 공감대가 이 두 사람을 진짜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로 만들어 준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가식적인 세상에 지친 시인이 꿈꿨던 곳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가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이상향은요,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월곡이 살던 삶 그 자체였어요.
월곡이 사는 세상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거긴 뭐 번쩍번쩍한 금은보화 이런 게 없어요. 모든 게 자연 그대로예요. 울타리는 늘 푸른 소나무로 만들고 커튼 대신 하늘에 떠다니는 흰 구름을 드리우죠. 생각해 보세요. 변치 않는 지조의 상징인 소나무, 그리고 욕심 없는 자연의 상징인 구름. 이런 것들과 함께 산다는 거, 이건 세속적인 욕심 다 버리고 정말 맑고 깨끗하게 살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는 거죠.
그리고 그 삶의 핵심에 바로 집념이 없다는 게 중요해요. 집념이 뭐냐면 말 그대로 세상의 티끌 같은 생각들이에요. 뭐 돈 더 벌고 싶다, 유명해지고 싶다, 이런 온갖 욕심들 있잖아요. 시인은 월곡의 마음속엔 바로 이 집념이 한 톨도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 세속의 먼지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맑은 영혼. 아, 바로 이것 때문에 시인이 월곡을 자기 유일한 친구로 삼았던 거예요.
자, 이제 월곡이 어떤 사람인지, 그가 어떤 세상을 상징하는지 좀 감이 오시죠? 이걸 이해하고 나면 이 시 전체를 가득 채우고 있는 그리움이라는 감정이 정말 가슴 시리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리움은요, 그냥 아, 보고 싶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 노래가 왜 이렇게까지 슬프고 애절하냐면 사실 이 시를 쓸 당시에 월곡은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네, 다시는 손잡을 수도 얼굴을 볼 수도 없는 죽음이 완전히 갈라놓은 사람을 향한 그리움. 그 사무치는 마음이 바로 이 시의 본질인 거죠.
시인은 이 엄청난 단절감을 눈앞에 보이는 것처럼 그려내요. 바로 겹겹이 이어진 산, 그리고 앞을 가리는 짙은 구름으로요. 여러분, 아무리 가고 싶어도 산이 막고 구름이 막아서면 갈 수가 없잖아요. 이게 그냥 풍경 묘사가 아닌 거예요. 바로 산과 죽음이라는 우리가 절대 넘어갈 수 없는 그 경계선을 보여주는 정말 가슴 아픈 상징인 거죠.
이렇게 모든 게 막혀버린 절망적인 상황에서 딱 하나, 유일하게 통하는 길이 있다면 그게 바로 꿈이에요. 근데요, 시인은 그 꿈마저도 외로운 꿈이라고 불러요. 왜 그랬을까요? 생각해보면 꿈에서 만나는 건 너무 짧고 또 금방 사라지잖아요. 그렇게 꿈에서 깨고 나면 현실에 그 사람이 없다는 사실이 오히려 더 고통스럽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꿈이라는 게 한편으로는 위로가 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리움을 더 깊게 만드는 상처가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도저히 이 그리움을 해결할 수 없다는 걸 깨달은 시인은
드디어 마지막 소망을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이제 그냥 월곡처럼 살고 싶다는 걸 넘어서는 거예요. 아예 이 더러운 세상을 떠나서 그와 완전히 영원히 함께하고 싶다는 그런 초월적인 열망으로 나아갑니다.
이 마지막 여정은 정말 현실을 훌쩍 뛰어넘어요. 첫째, 세상의 시끄럽고 어지러운 일들은 이제 듣지도 보지도 말자 하면서 속세랑 완전히 담을 쌓아버려요. 그리고 둘째, 월곡에게 우리 둘이 같이 가자 하고 손을 내밉니다. 그리고 마지막, 클라이맥스죠. 신선들이나 탄다는 그 푸른 학, 청학을 타고 함께 하늘로 훨훨 날아오르는 꿈을 꿔요. 이게 단순히 현실에서 도망치는 걸까요? 아니죠. 이건 정말 더러움 하나 없는 세상에서 내가 가장 존경하는 친구와 영원히 함께하고 싶다는 정말 가장 순수하고 간절한 마음의 표현인 겁니다.
결국 시인은 죽음이라는 벽마저 뛰어넘어서 친구와 함께하려는 꿈을 노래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순수한 마음이 담긴 노래가 400년이라는 시간을 건너와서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처럼 복잡하고 가끔은 가식적인 세상 속에서 당신에게도 월곡 같은 사람이 있나요? 라고요. 온 마음을 다해 존경하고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요. 여러분의 삶에는 그런 등대 같은 존재가 있는지 오늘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